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혼자가 아니야. 까꿍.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 맞으면 아프겠다. 마, 만들어진 건가? 하, 쉬는 게 좋겠어.
아, 알코올 다시 줘야 되네. 하고 마늘 버려.
제대로 다루려면 익숙해져야겠어. 이, 이런 걸 내가 들고 다녀도 될까?
동선을 여기로 짜는다고 다 나올까?
내가 동물을 해치다니.
과연? 이 친구가 들고 있겠구만.
너를 위해 노래할게.
알코올 좀 떠주세요. 알코올?
처음 치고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필요 없어.
제대로 다루려면 익숙해져야겠어.
알코올 하나만 떠주면 좋을 것 같은데.
내가 동물을 해치다니. 다치지 않게 조심해야지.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나는 스, 스스로의 힘으로 이겨낼 거야. 가자. 처음 치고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사, 사랑과 평화를 위해. 처음 치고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그럴듯한 것 같은데? 나도 꽤 익숙해졌구나. 충분해. 두 번, 세 번. 내 음악의 힘이다. 지금부터 즐겨주세요. 성가라면 몇 개쯤 알고 있지. 내 음악의 힘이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놀라서 그만. 내 음악의 힘이다. 다들 자기 집을 두고 떠났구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가자. 꽤 멋진 집들 뿐이네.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함께 가보자. 내 무대는 지금부터 시작이야. 좋아, 성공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처럼 훔쳐서 미안해. 다들 자기 집을 두고 떠났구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내 음악의 힘이다. 좋아, 성공했다. 사, 사랑과 평화를 위해. 난 멀미에 약한데. 밤이 되면 길을 잃겠어. 맞으면 아프겠다. 준비. 너를 위해 노래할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밤이 되면 길을 잃겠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내 무대는 지금부터 시작이야.
빗맞긴 피하라고.
몇 초면 충분해. 두 번, 세 번. 충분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뭇가지에 자꾸 기타가 걸리네. 너를 위해 노래할게.
질 뻔했네. 이것도 뭔데?
꽤 멋진 집들 뿐이네. 이게 음악의 힘이다. 두 번, 세 번.
너무 빠르잖아.
몇 초면 충분해. 몇 초면 충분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잡았다.
놀라서 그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것도 잡았네.
너를 위해 노래할게.
어? 저를 다쳤잖아. 진나비? 진나비 못 먹는데?
일 분 후 항공
다들
그냥 해야 되나?
보급이 도착합니다.
자기 집을 두고 떠났구나.
팔 데미지. 오일장에서 먹을 수 있다
전혀 평화롭지 않잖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처럼 훔쳐서 한 번, 두 번, 세 번.
생각하고, 아, 진나비 다친 건 좀 큰데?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꽤 멋진 집들 뿐이네.
유경을 어떻게 뽑지? 들게. 양장에서부터 갔다 오러 내려올까?
기타를 꼭 붙잡아야겠어.
뭔데?
내가 과녁이 되는 건 아니겠지? 한 발만 나오질 않지?
좀 막아.
음악의 힘이다.
저거 동물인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진나비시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나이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 맞다. 여기 올드잖아. 하나 더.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계속됩니다.
세 번. 실례하겠습니다. 준비. 내가 동물을 해치다니. 두 번, 세 번.
감자 이제 먹을 수 있는 곳이 없는데? 연못? 빨리 갔다 와야겠다.
교실에 피아노는 없나? 까꿍. 한 번, 두 번, 세 번.
아, 아, 그거 먹어둘걸. 좀 필요 없고. 감자 빨리 캐고 오면 되겠다. 붕어빵으로 가면 될까?
까꿍.
어, 큐버지다.
이런 잔잔한 연못 옆에서 노래 부르는 것도 좋아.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어? 잠깐만. 까꿍. 다들 어디로 가버렸을까? 번, 두 번, 세 번! 제대로 다루려면 익숙해져야겠어. 자, 만나보자고. 내 뛴다. 두 번, 세 번.
좀 물인가?
너를 위해 노래할게.
딱 맞았네. 큐버지 있고. 필요 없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난 멀미에 약한데.
음. 어, 뭐야, 뭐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누가 남으려나?
나 위클인데?
두 번, 세 번.
어, 나 위클인데?
충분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하지만 난 노래해야 해. 사, 사랑과 평화를 위해. 자, 자신 있게 가보자. 나뭇가지에 자꾸 기타가 걸리네. 멀쩡한 침대가 있으면 좋겠다.
어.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모래 밟는 소리 좋아.
그래서 이게 뜨고.
주인이
필요 없고.
놀라서 그만.
어, 이거. 안쪽 필요 없고.
도둑처럼 훔쳐서 미안해.
필요 없고.
모래 밟는 소리 좋아.
하고,
사, 사랑과 평화를 위해.
어, 이거 남겨야 될 거야.
충분히 너를 위해 노래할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하고,
어, 생각나는 노래가 있는데.
공장에서 못 됐다. 올라가는 게 있나? 여기 뭐. 아, 노래 좀 그만 불러. 노래 좀 진짜 안 부르는데?
놀라서 그만.
공장. 핀칩 여섯 개. 하나당 두 개씩 준다 치면 괜찮을 것 같아.
밤이 되면 길을 잃겠어. 너를 위해 노래할게. 몇 초면 충분해.
레벨업 소리 들렸는데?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아, 더블 기마띠. 못 주우면 되는데, 못이.
놀라서 그만.
내가 못이 두 개 떴던 위치가 있었나?
다치지 않게 조심해야지.
저 밑에는 아닐 거고. 안 먹은 것 중 하나일 텐데 가운데 가봐야겠다.
이게 음악의 힘이다.
못. 일단.
다, 다치지 않게 조심해야지.
리모트도 만들어주고.
누군가가
너무
어?
연쇄 처치 중입니다.
본격적인가?
일 인당 세 개씩. 아, 유키 대 유키를 죽여버렸잖아. 오토 함수? 빡세겠다. 데미지 안 들어가겠다.
준비.
하고 씨씨 켜둘걸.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라스트 성당. 이게 왜 찍히지?
나는 스스로의 힘으로 이겨낼 거야. 몇 초면 충분해. 너를 위해 노래할게.
하고 씨씨 키고.
노래 부를 만한 곳이 있을까?
누구 없나?
내가 동물을 해치다니.
스텔라가 있네? 저놈은 싫은데. 어, 스텔라 일 대일한테 딜이 들어올까?
놀라서 그만.
와, 에바테이네.
성가라면 몇 개쯤 알고 있지만.
아, 이전설이야?
까꿍.
두 번, 세 번.
내역 걸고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어쩌다 이렇게.
알디엑스라고
있습니다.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하고. 어딘데? 아, 안 아프네? 멀리 있다. <laughs> 다른 지역이다.
나는 스, 스스로의 힘으로 이겨낼 거야.
어디 좀 왔을까?
가자.
숲? 공장 쪽 내가 왔으니까 숲에 있겠는데?
너를 위해 노래할게.
언제쯤 올려나? 안 뒤진 곳 집안에랑 저긴 했고, 저기 밑에? 여기, 여기 숨어있을 것 같진 않네.
나는 스, 스스로의 힘으로 이겨낼 거야.
이거 이미 들어왔겠는데?
몇 초면 충분해.
없고.
일 분 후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됩니다.
어디 일려나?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공구 살려나? 포기하고. 여기?
이게 음악의 힘이다. 놀라서 그만.
이거 유키퍼 카메라고. 저 친구는 이제 내 위치 알겠고.
생존자가
너를 위해
자살했다.
사망했습니다.
이게 음악의 힘이다.
승리했습니다.
사랑과 평.
내 킬, 일 킬이었는데 저것도.